함께하는 건강보험 안전관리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5년차 주임 서혜원입니다. 진심 공평 신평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신규직원 정필원 주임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관광 한국관광공사 홍보팀 5년차 대리 김영준입니다. 아이고. 사실 이런 기회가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저희가 같은 원주 혁신 도시 내에 있더라도 기관간의 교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만나기가 어려운데 지금 뭐 회사 생활 하시는데 요즘 뭐좀 이슈되는 거 있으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두달 돼서 아무것도 모르고 일단 돌아다니는 중이에요. 지금 한참 적응하는 네. 군대로 치면 노란 견장. <laughs> 네 아직 이죠, 네, 그렇죠? 이동병. 그... 달지도 못해서. <웃음> 네. <웃음> 저는. 복사한 지 오래돼서 본부 가면 그래도 막내는 복귀했었는데 아직도 <laughs> 막내 노릇을 하고 아... 있어서 네. 제가 알기로 저기 보험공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처음에 신입사원 때는 지사로 갔다가 네, 이제 네. 어느 정도 연차가 되면은 이제 본부로 발령이 나서 네, 왔다 네, 갔다 맞아요. 하시고 이제 또 와야 승진이 된다고 아 맞습니다 <laughs> 그죠 <그쵸? 웃음> 지금 금평기간인데 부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심평원도 혹시 그렇게 하나요? 저희는 그냥 대부분 원주에서 계속 고정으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 좀 간혹 가다가 이제 심사직 분들은 지원해서 근무를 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어... 관광공사 같은 경우에는, 관광공사도 이제 국내 지사도 있고 해외 지사도 있고 해서, 뭐, 중간중간에 한 번씩 나갈 기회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저희도 원주 베이스를 하다 보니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자리를 할수 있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조금 사내 이슈가 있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신입사원들이 들어올 시기잖아요. 네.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는 저희 건강공사도 지금 21년 신입사원 공고가 나갔을 텐데 4월 초부터 그 지원을 받아서 약 2주간 모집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외우질 못해서 제가 부분서 하겠습니다. 올해는 36명을 뽑고, 어... 이제 일반 부문에서 18명, IT계열에서 굉장히 많이 뽑아서 14명을 뽑거든요. 심평원도 이제 얼마 전에 모집을 네, 시작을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4월 7일 수요일까지 네, 접수를 하고 있고요. 행정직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12명을 뽑고, 이제 약사분 10분, 그리고 간호사분. 그리고 전산직 25분이랑 주임 연구분 8명에서 총 120명. 와, 렇게 그 지금 다외우 오신 거예요? 아니, 외우지는 못해요. 팀장님 보고 계시는데 역시 혹시... <laughs> 아, 되게 뿌듯. 팀장님. 표정이 <laughs> <보았어요. 웃음> 되게 뿌듯해 <laughs> 하셔 가지고 혹시 건보을 올해 한번 저희도 3반기에 채용 예정이 있고. 그저 지금 듣다가 되게 궁금한 게 심사평가원이라든지 보험공단이라든지 그 직렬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어 일단은 행정직은 다 아시다시피 건강보험의 기본 행정 업무를 맡고 있는 직렬이고요. 전산직은 또 전산 <laughs> 전산직. <laughs> 이게 그냥 뭐... 말 그대로인데 요양직은 <laughs> 요양을 담당, <담다>. 행정은 <알겠습니까? 웃음> 행정을 담당. <담다. 웃음> 그러면 주임님 뭐 아마 같은 맥락일 네. 것 같아요. 뭐 문과생이든 전공 무관하고 다다 같이 이제 블라인드 채용을 네. 할 텐데 그럼 다른 특수직렬들은 어떤가요 네, 마찬가지로 자격증이나 어학이나 그렇게 기본 요건은 있는 걸로 저도 음. 알고 있습니다. 관광공사에 대해는 궁금한 거 없어요? 공사는 그 이날 지 음. <laughs> 뮤직비디오로 이미 충분히 제가 아. <laughs> 많이 봐서. 아 <laughs> 공사 입사도 관심 있었어요? 저는 안타깝게도 한 번도 생각은. 팀장님 계셨어요? 팀장님 계셨는데 오로지 오로지 바라기였기 아. 아. 때문에 눈빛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저 오늘 그 참여하는 이 기관들 리스트를 보고 생각을 해보니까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건지 아세요? 수평적인 사내 문화. <웃음> 뭐? <웃음> 지금 평가기간이라서 <laughs> 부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또 근데 공통적으로는 되게 유하면서 말씀하신 수평적인 문화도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각 기관별로 좀 특별한 사내 문화나 아니면 좀어떻다라는걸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부터요. 네. 저는 벌써 다 말했어요. 수평적이고 굉장히 되게. 되게 가정 가족 친화적이고 어, 말을 많이 더듬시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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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회식을 저녁 회식을 잘안 해요. 조금 문화가 많이 바뀌어서 점심 회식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저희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혹시 어떠세요? 저희도 문제가 있을 때 이거를 선뜻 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뭐 의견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고 분위기 자체도 화기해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다 똑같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제 가면 이제 마지막에 그 주임님은 할 말이 없어지니까 그래도 <laughs> 한번 해봐요. <laughs> 어, 문화 자체가 굉장히 좀 유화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갓 들어온 신입이긴 하지만 저한테도 조금 막 물어보시는 걸 보고 아 굉장히 문화가. 제가 생각한 문화랑 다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저희가 어찌됐든 원주 혁신도시라는 곳에 모여서 있잖아요. 응. 혁신도시의 생활, 어떠세요? 퇴근 후의 생활. 주변에 굉장히 이쁜 카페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laughs> 관광사 앞에도 이쁜 카페들이. 아 그렇죠. 제... 그 유명한 카페들이 네. 많잖아요. 저도 몰랐는데 거기가 원주 카페거리라고 하더라고아 그런가요? <laughs> 몰랐죠. 어? <laughs> 그래요? 회사 합격인데 <laughs> 처음 들었는데. <laughs> 저쪽 허락 좀만 나가면 아 있다고 그래도. 탈기 좋은 분들 네, 다 저, 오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혁신적이거든요 여기가. 퇴근 후에 뭐 하세요? 저요? 네. 아... 저는 배가 한다 적어놨거든요. 아저 저요? 네, 저는 배가 한다 아, 적었어. 저뭐 독서 이런 거 적어놓은 거 같은데. 아, 독서요? 넷플릭스 <laughs> 왓챠. <왓차>. 네, 독서죠. <laughs> 자막이 얼마나 잘 나오는데요. 사실 원주 여기 앞에. <laughs> 공사에서부터 심평원까지 다 연결되는 천도 있잖아요 아, 그래서 수변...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 수변공원이 있다 어. 보니까 그래서 네 오세요 약간 그런 거 같아 나만 살수 없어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혹시 자소서 쓰는 팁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음... 누구부터 하실래요? 혹시 네, 네, 그또 제가 어려운 행정을 <laughs> 뚫으신 쓴지 얼마 안 돼서 네제 개인적인 생각은 우리원이 이제 인지도가 큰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정확히 무슨 업무를 하고 뭐 어떻게 사업 분야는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고 지원을 하시는 분들이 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원이 어떤 인재상을 추구하고 또 어떠한 방향성을 추구하는지를 좀 제대로 파악하고 그에 관련된 경험들을 조금 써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어떠실까요? 네 어떤 게 자소서 팁이나 아, 자소서 팁. 네. 저희 군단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어... 그 1편, 2편이 나눠져 있는데 그거를 꼭 참고해서 입사 지원하시면 되세요. 실패특한 제가... 유튜브 네. 없나요? 님, <laughs> 저희도 할까요? <laughs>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관광 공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 여행이라기보다는 관광 마케팅 분야에서 본인이 할 일이 뭔지에 대해서 좀 자소서에 명확하게 써 주면 그게 면접에서도 잘 활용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면접 얘기도 한번 해봐야 될것 같아요. 혹시 면접을 볼때 인상 깊었던 질문이나 기억에 남는 질문이에요? 제가 무슨 연, 연극이라는 경험을 했는데, 남들 앞에서 나서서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면접관 분께서, 어, 그렇게 재밌게 했으면 그거를 왜 꿈으로 삼지 않았어요? 이렇게 물어봐서, 어, 재능이 없어가지고, 그걸 꿈으로 할수 있는 그게 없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그 면접관님께서 재능이 있는지 없는 판단을 왜 본인 스스로 하시냐? 시고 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걸 내가 판단하지 누가 판단해 이렇게. 했지만, 하고 차분하게, 그, 재능의 여부를 판단하는 거는 제 스스로가 아니라, 그 객관적인 판단으로 이루어졌고, 제 자신감과 뭐 이런 걸 키우려고 했던 거지, 그걸 꿈으로 삼으려고 하진 않았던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니, 아, 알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런 이제, 꼬리 물기라는 질문이, 왜 그걸 포기했나요? 왜 그걸 문제 삼지 않았나요? 이런 식으로 계속 꼬리 질문이 이어지는데, 그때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얘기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공사에서는 그 관광 리플렛 해외에다가 배포를 많이 하는데 질문이 그 국내로 한국으로 들어오는 관광 가이드북을 100만 부를 만들었대요. 만들어서 해외지사에 배포가 시작된 상황에서 오탈자딱 하나가 발견됐대. 그럼 너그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할것 같아요? 저희가 오탈해낸 건지 업체가 오탈해낸 건지 나는. 음... 이야, 미친 듯이 뒤져서 <laughs> 굉장히 업체가 있으면 했으면... <laughs> <정도는>. 업체로 전화해서 가 <laughs> 왔다 어떻게 할 거냐 <laughs> 스티커 뿌려라 스티커. <laughs> 저 5년 차에답변했습니다 어떻게 하셨을 <laughs> 것 같아요? 저는 팀장님한테 여쭤보는 게 가장 빠른 답이 아닐까. 사실 이건 답은 없잖아요. 어떻게 처리를 하든 처리가 되는 건데 그 문제에 대해서 접근을 어떻게 하냐에 대해서 궁금하셨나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몇 분나 배포가 됐는지 확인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떻게 그걸 확인할 거냐고 해서 백만부를 찍었고 해외 지사에 할당량이 있을 거고 그 파악을 해서 숫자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그 이후에 조치는 뭐 이제 스티커를 붙이든 이런 식으로 하겠다고 했는데 거기서 합격한 제 동기들 저 포함해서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질문에서 꼬리 질문을 받았던 그세 명이 저희 동기들이었어요. 그 면접에서는 뭔가 내가 어렵게 포장해서 얘기하기보다 논리 정연하게 그 일을 어떻게 해결을 하려고 하는 친구가 있는 거를 보려고 하는 게 면접인 것 같아요. 또 하나 들은 건좀 특이 질문인데 이건 관광공사라서 들을 수 있었던 음. 내용인데, 제가 평창올림픽 전에 그 시기에 입사를 해서 빈기 종목에 대한 티켓 판매율이 좀 저조한 시기였어요. 음. 그걸 어떻게 판매율을 올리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면접에서. 여기서요? 네? 여기서 판매? 아니요, 그랬으면 아, 우리 부자 되지. <laughs> 저는 그랬어요, 그냥. 인기 종목이랑 결합으로 패키지 티켓을 팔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뭐 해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때는 아무래도 실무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여쭤봤던 것 같아요. 사실 사내 분위기랑도 좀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회사의 장점이 있을까요? 뭐 그런 분위기 말고 제가 생각한 가장 큰 장점은 저 연차를 5분 분 단위로 이렇게 쪼개서 쓸수 있는 게 대박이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최고다. 저희는 이제 시, 시간 단위로 끊어졌는데. 저희는 시간 단위로도 아니에요. 아, 진짜요? 네. 빨리 가서 건의해요. 어, 그럴 짬이야. <웃음> <웃음> 네, 혹시. 아, 저희는 장점이 너무 많아서. 하... 너무 많아서 하나를 굳이 꼽기가 어려운데, 결혼해서 출산하시고 이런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또 이제 저희는 3년까지 최대 쓸수 있어서, 근데 보수가. 그 일부 나와도 근무 기간으로는 다 인정이 돼요. 그래서 뭐 승진이나 이런 거에도 문제가 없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다 장려하는 분위기라. 그렇죠 예전에 건보에서 이제 혁신도시에 있는 기관들한테 공문을 날리는 적이 있거든요. 국가 결혼 결혼과 출산 장려를 위해 네. 혁신도시 내에 있는 미혼 남녀 직원들을 모아서 하트 시그널을 개최합니다. 막 <laughs> <그래서> 공문이. 혹시 <laughs> 아 잠깐만요 나가셨죠? <laughs> 나가셨네 아시는 경우니까 나가셨네. 전공사 같은 경우에는 전공 오십 50, NCS 오십을 해가지고 이제 일반 부분에서는 경영학이나 경제학 중에 택기를 하고 NCS 같은 경우에 네 가지 과목을 치는데 복잡하지 않은 과목들을 시험을 치거든요. 그 전문 부분에서는 본인의 그런 전공 분야만 시험을 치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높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두 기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의료 쪽을 다루는 부분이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의료법이라고 했나요? 네. 예, 건강보험법 죄송한데 전화 통만 몇 문제지만 물어봐도될까요 아, 네. 일단 c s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육십 문제고 건강보험법 같은 경우에는 이십 문제. 건강보험법을 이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가 이제 가장 의문이실것 같은데 그 항의 내용을 다 이해하려 하긴 보다는 법을 근거로 공단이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그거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법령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게 이해가 빨리 되실 것 같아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합 전공 보는 기관이거든요. 그 ncs 제 기억으로는 40문제에 법학 경영학 경제학 행정학해서 30문제 보건의료 지식이라고 해서 국민건강보험법이나 뭐 시행규칙 시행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10문제 가장 이렇게 통해서 80문제가 나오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통합전공용 공사공단 문제집이 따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위주로 한 몇, 여러 번 개념을 익히시는 게 통합전공 준비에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봉사 같은 경우에는 전공 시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조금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경영학 시험 같은 경우에도 조금 그 CPA 한 1차 수준 정도로 공부를 하시면은 문제를 푸는 데큰 무리는 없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재무에게 당연히 보는 거고 경제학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원자가 상대적으로 적긴 하지만 까다로운 문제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 CPA 1차 수준으로 공부를 한다면 무리 없이 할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저도 코로나 시국에 입사를 좀 하게 됐는데 저도 굉장히 좀 불안한 마음이 커서 멘탈 관리가 잘안 됐었던 그런 기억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힘 내시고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 불안한 마음이 있으시겠지만 사실 와서 보시면 특별한 사람들이 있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올수 있는 기업, 누구나 올수 있는 회사이고 목표를 이룰 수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어, 자소서 단계부터 시험 면접까지 잘 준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상반기 채용이 이제 곧 열릴 예정인데 건강보험공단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아주 자세하게 채용 정보와 이제 궁금한 점이 다 담겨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열심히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입사하셔서 같이 근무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저도요. <laughs> what's